제자도의 비밀, 믿음의 능력이라는 제목 가지고 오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제자도의 비밀과 관련된 말씀은 사실은 이 제자들에게만 국한된 내용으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던 많은 사람들, 또 예수님을 찾아 나왔던 많은 사람들에게 이 제자로서의 사는 삶이 어떻게 다른지, 또 이 제자에게 부어지고 또 제자들에게 주어지는 그 능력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이 말씀과 사건들을 통해서 잘 가르쳐 준다고 믿습니다. 오늘날도 사실은 많은 교인들이 있지만 사실은 교인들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제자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아, 내가 제자인가? 라고 하는 것을 물어야 되고, 또 부름받은 제자로서 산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을 깊이 있게 생각하면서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결국 문제는 예수님을 따르는가 아닌가라고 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떤 교회의 멤버냐, 또 어떤 교회를 다니느냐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훨씬 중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을 따라가는가, 또 무엇을 붙들고 사는가라고 하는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또 함께했던 제자들에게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 특별히 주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이 제자도의 비밀과 관련된 말씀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선 오늘 배의 제자들과 함께 오르셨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기록합니다. 제자들이 따랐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제자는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선생님 따라가는 거죠. 주님 따라가는 게 제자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 주님을 따라갔는데도 오늘 성경에 보면 풍랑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배가 거의 뒤집힐 정도로 빠지게 된다는 거죠. 성경을 보면 조금 아리송한 게 있어요. 뭐가 아리송하냐면, 아니 그렇게 배가 물결에 뒤엎일 정도로 그렇게 출렁이고 어지러웠을 텐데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다는 거죠. 어떻게 이럴 수 있나? 한편으로는 아, 그렇게 예수님이 피곤하셨나? 이런 생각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아니 지금 죽게 생겼는데 잠이 오냐? 이렇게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한편으로는 참 걱정스럽고 염려가 되죠. 이와 함께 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에도 이런 풍랑과 물결이 뒤엎을 정도의 사건이 있다는 거죠.
예수님을 따라가면 아주 잔잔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고 아무런 사건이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왜 이런 풍랑이 일어날까요? 왜 이런 어려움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한편으로는 이제 이런 일이죠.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제 무언가를 증거하시잖아요. 어떤 부분을 증거하실까요? 아, 이분은 도대체 어떤 분이길래 이 바다와 이 물결도 이분의 말에 순종하냐, 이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한 예수님이 그 주무시고 계셨을 때 제자들이 화들짝 놀라서 뭐라고 깨우잖아요. 주여, 우리가 죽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주님이 하신 말씀은 아이고 그러냐, 미안하다, 내가 잠들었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어째서 무서워하느냐, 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가 무서워하는 거라든지 우리가 염려하는 거, 걱정하는 거 그 모르시는 게 아니거든요. 왜 무서워하냐, 어째서 걱정하냐, 이런 걸 아신다고요. 근데 그 아는 과정을 통해서 분명하게 드러나는 게 있다고 한다면 바다의 물결이 문제가 아닌 거죠. 그렇잖아요? 뭐가 문제죠? 예수님이 주무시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들은 이제 이런 상황을 보면서 아, 지금 바다에 물결이 일어나서 배가 뒤집히게 생겼어. 저 물결 좀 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 어떻게 예수님이 저렇게 주무실 수 있어. 무감심하게 방치하듯이 그렇게 예수님의 이 주무시는 것을 문제 삼을 수 있지만 진짜 문제는 뭐냐 하면 믿음이 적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을 보면 이런저런 사건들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은 어쩌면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런 사건들을 통해서 주님이 가르치신다는 겁니다. 뭘 가르치시냐면 이 제자도의 비밀과 관련된 말씀을 가르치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북돋아 주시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바깥에서 일어나는 풍랑이 문제가 아닌 거예요. 뭐가 문제냐면 내 안에서 일렁이는 내 안에 있는 풍랑이 더 문제인 겁니다. 바깥의 풍랑이야 잠잠하게 되겠죠. 그러나 내 안에 일어나는 풍랑은 도대체 어디서 왔는지, 도대체 어떻게 생겨난 건지도 모르게 내 마음을 휩쓸고 또 내 심령을 마치 쓰나미처럼 막 몰아댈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 믿음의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세요. 그리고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알게 해주세요. 그리고 주님과 함께 했을 때, 주님과 함께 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큰 풍랑이 있을 때 다른 게 아니고 우리가 할 일은 뭐죠? 주님을 깨우는 거예요.
잠들어 계신 듯한 주님을 깨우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주님을 깨우는 게 아니죠. 자신을 깨우는 거예요. 내 심령에 잠든 이런저런 삶의 모습들을 돌아보면서 아, 내가 깨어야 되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고 주님 앞에 바로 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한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은 절대로 나쁜 것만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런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크게 경험하고 또 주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면서 사람들처럼 저분이 도대체 누구야? 이게 아니라 아, 어떻게 바다와 물결도 순종하는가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 하나님 앞에 순종의 의미들을 배우고 또 간직할 때 하나님은 분명히 그 일들을 통해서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이윽고 이 가다라 지방이라고 일컬어지는 곳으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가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 가다라라고 하는 지방은 정확하게 어떤 지역인가라고 하는 것들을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돼지를 치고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돼지가 2,000마리나 되는 많은 돼지들이 있었으니까 이곳은 거의 그 이방인 지역에 해당하는 그런 곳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돼지를 먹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돼지를 칠 리가 없습니다. 근데 돼지를 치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하는 얘기는 그 지역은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인들이 살고 있었던 곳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곳에 놀랍게도 이 귀신 들린 사람이 두 사람이나 있었습니다. 무덤가에 서서 지나가는 사람들 막 함부로 해코지를 하면서 가까이 오지 못하게 만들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결국 오늘 성경에 보면 주님이 그곳에 가셔서 그 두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십니다. 귀신을 제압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 보면 주님이 지금 바다를 지나서 갈릴리 바다를 지나서 그 가다라 지방으로 가시다가 만났던 그 풍랑은 그걸 자꾸 훼방하고 방해하려는 그런 일 때문이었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막으려고 하는 거죠. 오지 못하게 하고 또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보면 어떤 어려움도 다 의미 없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행하시는 여러 가지 일들을 더 분명하게 드러내고 또 깨닫게 하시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윽고 마침 나 갔던 그 가다라 지방에서 참 귀중한 사실들을 이렇게 보여주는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우선은 오늘 성경에 보면 그 귀신 들린 사람, 무덤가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그래서 누가 가르쳐준 것도 아닌데 소리를 질러서 하나님의 아들이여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귀신들이 어떤 때는요 더 빨라요. 사람들은 모르는 것도 귀신은 그래서 귀신같이 알아요. 어쨌든 성경에 보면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귀신이 하는 정말 중요한 얘기가 한 가지 있어요. 뭐냐면 이러잖아요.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귀신의 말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뭐냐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역사, 예수님이 하시는 여러 가지 일들과 자신들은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근데 왜 오셔가지고 상관하려고 하시냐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 우리에게 상당히 중요한 메시지를 하나 줘요. 뭐냐면 믿음은 여러분 뭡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거는 상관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상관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면 믿음의 역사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근데 그래서 지금 이 마귀에 사로잡혔던 이 귀신 들렸던 이 사람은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언제나 여러분 기억하세요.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상관이 있어요. 어떤 것과? 하나님과 상관이 있고요. 주님과 상관이 있어요. 그래서 상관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붙들어야 됩니다. 그 상관이 있다고 하는 것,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그러잖아요. 상관이 있는 거죠. 예수님이 오셔서 그곳에 도착하셨다고 하는 것만 가지고도 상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작 어떻게 하죠? 이 귀신 들린 사람들이 간구합니다. 아니, 간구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모르고 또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고 또 상관하고 싶지는 않지만 간구해요. 근데 그 간구를 예수님이 들어주세요. 그러니까 이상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들을 많이 간구하는 줄 아는데 아니에요. 세상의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근데 그걸 들어주세요. 얼만큼 들어주시냐면 이러잖아요. 돼지떼에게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돼지떼라고 일컬어지는 것으로 보아 결코 작지 않은 그런 무리였습니다. 다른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 보면 2,000마리나 되는 그런 돼지라고 얘기하고, 그래서 내 이름이 뭐냐 이렇게 물었을 때 내 이름은 군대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귀신이 놀랍게 예수님을 알아보고 또 예수님께 기도도 하고, 그러니까 이 귀신도 기도할 줄 알아요. 근데 정작 중요한 건 뭐라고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 하나님의 역사와 상관이 없다고요. 더군다나 오늘 성경에 보면 그걸 들으시잖아요. 왜 들으실까요? 그 귀신 들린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엄청난 희생과 대가를 지불하시는 거예요. 물론 꼭 그렇게 해야만 됐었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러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치시려고 하는 것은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주님이 이런저런 일들을 행하실 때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고, 때로는 풍랑과 때로는 시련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당신의 계획을 이루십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시고 이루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정말 놀라운 사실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 그 크신 은총을 위하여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은 다 상관이 있다. 그리고 당신의 뜻을 위해서는 그 모든 것 다 내어 놓으실지라도 반드시 이루고 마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끝까지 오늘 하나님, 믿음의 능력을 붙잡고, 믿음은 다른 게 아니라 상관이 있는 거다. 왜 상관이 있죠? 나를 위해 주님이 희생하셨으니까. 내 안에 이미 예수님의 사랑과 그 값진 십자가의 은혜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가 다른 거 붙드는 게 아니고 내가 했던 능력이나 내가 가지고 있던 어떤 것을 붙드는 게 아니고 나를 위해 희생하신 그 주님의 그 보혈과 그 능력과 그 은총을 붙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믿음은 다른 게 아니에요. 믿음은 그 예수님의 사랑과 은총으로 붙잡고 그것이 나에게 상관이 있다고. 그게 나에게 상관이 있다고. 나를 위한 것이었다고. 그래서 변함없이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가 오늘도 역사하시는 거라고 그렇게 믿으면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귀한 은혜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마지막에 보면 그렇잖아요. 그 가다라 사람들이 갑자기 그 소문을 듣고 막 달려 나오죠. 근데 와가지고서는 무슨 선택, 무슨 결정을 하죠? 예수님 보고 나가라는 거예요.
그렇게 그런 희생과 그런 대가를 지불할 수 없다는 거죠. 무서웠던 겁니다. 그래서 저분이 여기에 계시다가는 우리가 거덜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마음이 여러분 꼭 이런 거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너무 열심히 믿으면 마치 우리 집이 이런저런 희생을 감수할 것 같고 내 인생에도 큰 일이 일어날 것 같이, 그래서 마치 하나님이 저기로 선교사로 가라고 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요 손해볼 일을 안 하세요. 하나님은 분명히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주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서 하나님, 내가 주님과 어떻게 내가 상관하고 있는지 알게 해주시고 또 깊이 있게 주님의 말씀과 은총을 따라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 일어나는 풍랑도 잠잠게 해주시고 또 우리 안에 일어나는 그 귀신의 역사, 그 상관없다고 이야기하는 그 악한 역사를 넘어서 상관이 있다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마음에 계속 이어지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깨워 주셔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때로는 주님의 말씀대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생각지 못한 놀이 일어 마치 배를 뒤엎을 것 같은 위험을 감수할 때가 있음을 봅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에도 정작 문제는 밖에 일어나는 큰 풍랑이나 주무시는 것과 같은 주님이 아니라 하나님, 믿음이 적어 염려하고 걱정하는 나의 믿음, 적은 믿음이 더 큰 문제인 것을 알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간절히 바라옵고 나옵기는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하신 주님, 우리가 두려워 또 무서움에 얼마나 약한지 아시지요. 그래서 더욱 적은 믿음에 안주하지 않도록 일깨워 주시고 그 믿음의 능력을 올바로 깨닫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이 나 하나도 견디지 못하고 또 시험 앞에서 여지없이 깨어지는 그 믿음으로 끝나지 않도록 주여 오늘도 넉넉한 믿음, 풍랑과 또 물결을 다스리는 그 주님의 능력을 닮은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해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귀신 들린 사람, 무덤가에 있던 사람들을 통하여 아무리 주님을 알고 있었고 또 기도를 한다고 해도 결국 상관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배웁니다. 믿음은 힘들어도 어려워도 상관이 있음을 고백하는 것임을 하나님 깨닫사오니 오늘도 주의 말씀과 또 주님의 역사와 우리의 삶이 상관 있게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그 크신 능력이 헛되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 말이 바로 주님과 상관이 있다고 하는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내 삶 속에 또한 우리의 생각지 못했던 여러 가지 일들 속에 그 모든 일들 속에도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이 있음을 기억하며 끝까지 신실하게 주님 바라보고 새 힘 얻는 귀한 심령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맡겨드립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삶의 참된 주인 되어 주시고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나의 삶을 통하여 누리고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오늘도 일깨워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또 가정의 일터를 주님 앞에 맡깁니다. 오직 주님만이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오늘도 기억하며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간구할 때 주께서 거룩하게 하시는 역사 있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1월의 마지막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또한 다가오는 하루하루 이제 다시 새롭게 시작할 2월의 첫날에도 주님의 역사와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또한 오늘 결혼 예식이 있는데 새롭게 탄생하는 귀한 가정이 믿음의 가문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돌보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크신